원주 MMA 스포츠 페스티벌 8월 31일 개막.
지금 체크하면 되고 도와드렸고 체크한 부분 인적사항 완성해주시고 과거력 부분 체크 부탁드려요.
네. 어제 오늘 저만 오는 거 아니죠?
네, 다른 사람들 다.
다 와보죠.
김명훈님.
오늘 총 6명 촬영이에요.
다 보시죠. 오늘 6명이요?
안 보이네. 아, 176.1, 83.6.
키가 좀 줄었네. 원래 178이었는데 2cm가 줄었습니다.
아, 감량을 13.6kg를 해야 되네.
시원이가 어제 뭐 하나 올렸더라, 영상. Before after로.
Before. After.
네.
84에서 70.
안태영님 서류 챙겨드렸어요.
웃을 수가 없더라고.
비용은 따로 없으시고 맛있게 드세요.
곧 닥쳐올 미래잖아요. <laughs> 한 달 뒤에.
같이 빼실래요, 대리님? 아, 저는 괜찮습니다. 같이 빼시면 좋겠네.
사원이 거기 터미널 가가지고 픽업해 올 거예요.
아, 진짜요? 아, 버스 타고 오는구나.
차가 있는 남자의 여유 아닙니까?
아, 돈 많이 벌어야 됩니다. 오늘 몇 시 끝나요, 어제?
오늘 한 6시쯤 예정이에요.
저녁 6시, 7시.
6시, 7시? 오늘 그 정장도 맞추셔야 되잖아요.
이제야 정장 맞추는구나.
기분이 어때요? 이제 드디어 딱 맞추니까.
처음 말했을 때가 한 5, 6개월 전인 것 같은데. 아, 좋죠. <laughs> 뭔가 의미가 있잖아요. 회장님 감사합니다. 잘 꼭 승리하겠습니다. 3일이 우승 후보라고 하던데 인터뷰도 생각해놨습니다. 이기고 자, 우승 후보 한상권입니다. 이렇게 하려고요.
반대편에선 누가 올라올 것 같으세요?
시원이죠. 시원이 이길 것 같고, 시원이가 대바나 선수가 글로 갔더라고요. 아쉽지만 시원이가 이길 것 같고, 혜진이 형이 솔로 BF submission 이길 것 같고, 그래서 시원이하고 혜진이 형하고 할 것 같고, 저하고 오카 형이랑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오카 형하고 제가 같이 올라가서 4강전에서 글로벌 토너먼트가 아니라 한국 토너먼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좀 승기를 잡았으니까 가속도를 좀 붙여봐. 이번에 누구하고 붙어?
이번에 사밀이라고 그 바레인 선수,
아,
이번 토너먼트 우승 후보거든요. 엄청 강한 선수라 가지고요.
오,
제가 강한 선수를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좋은 기회지.
원장님. 예.
예, 강한 선수를 꺾어야 진짜 강한 선수가 돼버리는 거지. 준비 잘 하고 보자.
감사합니다, 원장님.
응.
<laughs> 한상권 선수가 SNS에도 그렇고 원장님 감사하다고 엄청 많이 올렸어요.
저는 항상 감사함을 예, 잊지
아까도 계속 얘기해.
어, 나도 신경을 많이 쓰는 선수라서 애정이 가는 선수야.
않고
<laughs> 아,
저희 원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장님.
그래.
그리고 심장의 비대나 앉아 계시면 저희 준비하고 말씀드릴게요. 환경은 검사실 이동할게요.
너무 좋습니다. 컨디션 최상입니다. 루카스 넌 죽었어. 좀 이런 걸 쑥스러워해가지고 재밌습니다. 근데.
<laughs> 저번에는 왜 이렇게 우셨어요?
저 갈 수 있죠? 토너먼트 이동을 갈 수 있죠? 울 상황이 아니었는데 맞은편에서 그 이은정 선수하고 제 여자친구가 울고 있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가지고, 그리고 토너먼트 딱 얘기 들으니까 뭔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기쁨의 눈물. 이제 조금 뭔가 기억도 나고 조금 침착해진 것 같아요. 오히려 시합 많이 안 뛰었지만 노련해지고 있다 약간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쓰시고요.
땀납니다. 와. 아파요?
아, 아픕니다. 불편한 데 있는가?
없습니다.
합격이다.
감사합니다.
<laughs> 바쁘게 하네. 경기가, 그지?
맞습니다.
촉박하게 돌아가네. 할 때 바짝 하는 게 좋지 뭐.
맞습니다.
지금 뭐 유망주니까 뭐 젊겠다 뭐 무서울 게 없잖아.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이상 없으니까 준비 잘 하자.
네. 예, 감사합니다.
응.
혜진입니다.
나 찍고 싶었는데.
박혜진님.
주먹 천천히 펴시고요.
체중을 좀 늘렸나?
하하하, 예. 늘린 건 아니고요. 늘어났습니다.
그래. 근데 뭐 불편한 데는 없지?
예, 없습니다.
잘해서 기대가 크잖아, 사람들이 다. <laughs> 고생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심전도 괜찮고 워낙에 뭐 맷집이 좋잖아. 근데 불편한 데는 없고.
예.
준비 잘 해가지고 보자.
예, 감사합니다.
응.
그 아들이 좀 아파가지고 그래서 못 왔어요.
지금은 괜찮나요?
네, 지금 괜찮아요.
훈련은 잘 되고 계시고요?
네, 잘하고 있습니다.
몸 상태는 그 이후로 좀 어떤가요?
아니, 저 괜찮아요. 좋아요. 항상 좋지.
네.
누구하고 붙어?
브라질.
브라질?
UFC에서 왔다.
상당히 강자겠는데 그러면? 그 강자한테는 강자가 붙어야지.
5kg 74. 한성원 선수 그 얘기 들었어요?
네.
그 속초라 그랬나?
아, 얘기하지 마세요.
헌팅하러 다니는데 어떤 남자가 갑자기 로드FC 직원 아니에요?
아니, 뭐래 소리.
이렇게 알아봤대잖아요.
아, 진짜요?
네임드.
속초까지 가서
양양 가신 어디 가신 거예요?
양양이랑 속초 갔는데.
아, 또 헌팅하고 다니네. 또 로드FC 직원이라고. 와.
로드FC 직원이라고 헌팅하고 다닌 게 아니라.
또 앞에 이름 붙이고 했네.
그게 아니라 씨.
앞에 저 로드FC 직원인데요.
로드FC.
아, 진짜.